예, E GCAN 삼 장 연습 문제 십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십사, 십오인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을 O, 두 삼각형 에이비오와 에이씨오의 외접원의 중심과 중심 사이의 길이를 구하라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물론 항상 십삼, 십사, 십오는 이 삼각형은 물론 넓이가 팔십사이고 오 대 십이 대 십삼, 삼 대 사 대 오가 들어있다라는 걸 우리가 함께 인지하면 굉장히 편리하죠. 자, 먼저 보도록 하죠. S와 T를 갖다가 S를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 A와 B의 공통, 아, 각각 외접선의 교점을 S, A와 C의 각각 접선의 교점을 T다. 이와 같이 넣죠. 그러면 당연히 아, 접선이니까 오에이에스와 오비티가 구십이 되고 오에이티와 오씨티도 구십이 되니까 내대각이 백팔십 도니까 사각형 아, 티에이오씨와 티에이오씨와 에스에이오비는 아, 사이클릭이 되겠죠. 그 다음에 각각 여기가 구십 도가 되니까 즉 오티와 오에스는 지름이 되죠. 따라서 오원, 오투라는 것은 오원, 오투라는 것은 그 각각 오에스와 오티의 각각의 중점이니까 따라서 중점 연결선 정리에서 오원, 오투의 길이, 즉 에스티라는 것은 바로 오원, 오투의 두 배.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오원, 오투는 이분의 에스티가 된다라는 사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티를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삼 대, 아, 십삼 대 십이 대 오의 직각 삼각형, 닮은 삼각형에 의해서, 닮은 삼각형에 의해서는 즉 오에이는 반지름이니까 즉 A, B 수선해발 뭐 D라고 하면 D, 그 다음에 에이오 여기 E라고 하면 E, 즉 두 노란 삼각형이 오 대 십 대 십삼은 닮은 삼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R 대 에이씨가 십오가 되니까 이분의 십오는 이것은 에이비 십삼 대 십이가 되죠. 그래서 R은, R은 아, 팔분의 육십오가 된다. 즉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 우리가 넓이로 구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비로 해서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티라는 것은 또 에이오티도 오 대 십이 대 십삼이니까 에이티는 여기가 오, 십이가 되죠. 그래서 에이오는 반지름 즉 팔분의 육십오에 오분의 일 곱하기 십이가 돼서 이분의 삼십구가 된다라는 사실을 얻을 수가 있고, 또 에이에스는 또 에이오에스는 또 삼 대 사 대 오가 되니까 에이에스는 에이오의 삼분의 사가 되겠죠. 그래서 팔분의 육십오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사, 즉 육분의 육십오가 됩니다. 따라서 에스티라는 것은 에스티라는 것은 두 배의 합이 되니까 여기 세 배 하면은 백십칠 대 백십칠 대 육십오는 백팔십이. 그래서 에스티는 육분의 백팔십이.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오원, 오투라는 건 이분의 에스티가 되니까 육분의 구십일이 된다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